안녕하세요 여러분, 자동차의 모든 것을 리뷰하는 TheCarReview 채널입니다. 오늘은 한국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는 이천이십육 년형 아우디 A7 세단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우디의 디자인 철학과 기술이 완벽히 조화된 이 모델은 럭셔리 세단 시장에서 또 한 번의 혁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아우디 에이 세븐은 한눈에 봐도 고급스러움이 느껴집니다. 외관은 이전 세대보다 더욱 날렵하고 그릴과 헤드라이트 라인이 미래적인 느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히 아우디의 시그니처 라이트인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램프는 밤에도 도로 위의 존재감을 확실히 보여줍니다. 차체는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되어 고속 주행 시에도 안정성과 효율성을 모두 잡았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완전히 다른 세상이 펼쳐집니다. 디지털화된 콕핏, 대형 듀얼 터치스크린, 그리고 프리미엄 소재로 마감된 인테리어는 운전자에게 완벽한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에이 세븐은 단순히 차가 아니라 이동하는 라운지라는 표현이 더 어울립니다. 뒷좌석 공간도 넓어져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이 적고 백 앰퍼샌드 올로프센 쓰리디 사운드 시스템이 제공하는 깊은 사운드는 마치 콘서트홀에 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엔진 성능을 살펴보면 삼 점 영 리터 브이식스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최고 출력은 약 삼백구십 마력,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가속은 단 사 점 칠 초로 강력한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하지만 단순히 빠른 차가 아닙니다. 아우디의 사십팔 브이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 덕분에 연비도 개선되었고 도심 주행에서도 놀라운 부드러움을 제공합니다. 주행 보조 시스템 역시 한 단계 진화했습니다. 아우디 드라이브 어시스트 플러스는 반자율 주행 수준까지 향상되어 차선 유지, 자동 감속, 주차 지원 등 모든 상황에서 운전자의 부담을 덜어줍니다. 특히 한국 도로 환경에 맞춰 세밀하게 조정된 센서와 카메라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안정감이 뛰어납니다. 또한 이천이십육 년형 에이 세븐은 지속 가능성에도 초점을 맞췄습니다. 인테리어 일부에는 재활용 소재가 사용되었고 배출가스 저감 기술을 통해 환경 규제에도 완벽히 대응합니다. 아우디가 미래를 준비하는 방식이 바로 이 모델에 담겨 있습니다. 이 모든 요소가 합쳐져 이천이십육 아우디 에이 세븐은 그야말로 완성형 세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 강력한 성능, 첨단 기술, 그리고 환경에 대한 책임까지 모든 것이 완벽히 어우러져 있습니다. 여러분이 만약 스타일과 퍼포먼스, 그리고 첨단 기술을 모두 갖춘 세단을 찾고 계신다면 이천이십육 아우디 에이 세븐은 분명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TheCarReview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리뷰에서 또 만나요.